조상이 꿈에 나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화면 톡톡 좋아요. 구독 누르시면 금전운이 깨어납니다. 혹시 돌아가신 조상이 꿈에 나왔던 적 있으신가요? 이런 꿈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조상이 전하려는 메시지일 수 있어요. 첫째, 조상이 말없이 미소만 짓고 있었다면 복이 들어올 징조입니다. 좋은 일이 생기기 전 조상이 미리 알려주는 거죠. 둘째, 꿈속에서 조상이 무표정하거나 슬퍼 보였다면 위패나 묘, 제사 등 무언가 정성을 돌아볼 시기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조상이 직접 말하거나 부탁을 하는 꿈이라면 그 내용은 꼭 기억해 두세요. 현실에서 도움이 되는 경고일 수 있어요. 이런 꿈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조상과의 영적인 소통일 수도 있습니다. 최근에 이런 꿈 꾸신 적 있으신가요? 기억나는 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보세요. 구독하시면 더 많은 꿈 해석과 복되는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.